한번 만들어 보자.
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.
적진을 뚫고 와야지.
이거 트위치 렉이 많이 걸리네.
아까 버퍼링 심하더라.
하나 있다.
아, 그래?
응. 그래서 유튜브로 보지.
트위치만, 트위치만
위도우, 아니 오른쪽에 저 누구지? 쟤?
위도우?
아니 위도우 말고 비슷하네.
애쉬.
장총 쏘네. 애쉬. 어. 파라 필.
또 있지.
필 줬다.
하나 두 대.
오른쪽으로 돈다. 라인 라인 떨어졌는데?
아, 그치.
어이가 없네. 팔아 봐야 돼, 무조건. 팔아 볼 캐릭이 너무 많은데, 어, 잡혔다.
나이스. 라인 어디로 갔냐?
이게 있어요.
메르시 잡았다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라인 잡을 수 있나?
이거 재밌겠어. 애쉬 컷.
아, 안 되네.
응? 소리 애쉬 했네?
위도우 나온 것 같은데?
원래 있었어.
계속 있었어요.
아, 원래 있었구나.
응.
저 어디서 쪼고 있으려고. 왜 안 오고 가만히 있지 쟤네들?
위도 궁이니까 기다리는 거지.
위도 공이.
방벽 거의 부셔왔는데?
라인 죽는 중. 야, 욕심낸다. 엠에스. 저래서 평생 못 오는데.
아, 메르시 대놓고 뺐네.
와우. 안 보여.
Thank you.
애쉬 컷. 아, 애쉬 잡을 수 있었는데.
보자. 그다음에, 그다음에 라인.
메르시 이후에.
힐 밴 넣어놓을게. 안 맞았어. 앵개피.
어, 야! 완전 딸핀데.
살린다, 살린다.
나이스. 메르시 컷.
나이스 컷.
애들 오면 말해줘.
안 올 생각이 없는데? 왜 안 와?
학교 나왔다. 시간이 열받았나 보네.
아이.
하나 잡았어.
저, 쪼고 있다.
예. 오, 상민이가 이거 파츠가 좀.
쪽에서 쪼고 있어요. 왼쪽.
예.
됐다.
뚫다.
들어오나.
아, 못 들어왔다. 끝.
아, 라인이랑, 라인 괴롭히기 너무 재밌다.
에스.
응, 수고했어.
알겠습니다.
같이 누굴까? 오,
어,
뭘,
<laughs> 다음주가 세 번이나 나오네.
와, 몇 번 나오는 거야? 어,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되지?
뭐 했다고 나오지?
오.
어, 저거.
아, 에임, 아, 아!
<laughs>
어, 좋은데?
괜찮은데? 아, 수고했습니다.
아야.
수고했어요.